절박한 기도는 응답의 차이를 만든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절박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 어거스틴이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빈손을 발견하실 때 응답해 주신다. 그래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고 있으면 죄송하지만 하나님 눈에는 차지 않습니다. 우리가 빈손으로 우리 자신을 비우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 아무것도 붙잡고 있지 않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우리의 빈손을 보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절박한 기도가 바로 빈손의 기도인 것입니다. 케냐 출신의 세계적인 육상 선수인 버나드 라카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시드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때 다음과 같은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실제로 케냐 선수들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케냐는 어떻게 훌륭한 육상 선수를 그렇게 많이 배출할 수 있었습니까? 그 기자의 질문에 라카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길가에 세워진 경고판 때문입니다. 뭐라고 적혀있는지 아십니까? 사자 조심. 사자 때문에 죽으라고 뛰었다는 농담이지만 사실은요, 그만큼 절실하게 뛰었다는 거예요. 그냥 뛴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뛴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1986년 아시안게임 때 한국 육상의 여자 스타가 있었습니다. 임춘애라는 선수의 임춘애. 얼마나 가녀린 몸집의 소녀였는지. 그가 뭐라고 얘기했죠? 라면 먹고 뛰었다고. 그 집에 평생 먹고 남을 라면 박스가 집에 배달되었답니다. 그래요. 라면을 먹고 뛰는 그러한 가녀린 소녀, 얼마나 절박했겠어요. 뛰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최선을 다해 뛰었더니 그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그래요. 세상의 많은 일들은요, 정말 절박한 사람에게 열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심을 깨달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빈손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결단코 역사하지 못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니엘 9장의 말씀인데 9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금식하여 베옷을 입고 베옷을 입었다. 이 베옷은요, 우리말에는 베옷이라고 번역했지만 히브리어는 샤크입니다. 샤크. 샤크는 뭐냐? 염소의 머리털이나 낙타의 머리털로 만든 까끌까끌한 천으로 만든 옷이에요. 여러분, 머리털이 얼마나 억세겠어요. 염소의 머리털이나 낙타의 머리털은 억셉니다. 그래서 이 옷을 입으면 온몸이 까끌까끌해요. 우리 무명옷, 옛날에 무명옷처럼 까끌까끌해서 베옷이라고 번역한 이유가 바로 베로 만들었기 때문에 베옷이 아니라 이 옷 자체가 입을 때 너무나 까끌까끌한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막 움직이면서 기도할 때마다 그의 몸이 까끌까끌하고 아마 상처가 났을 거예요. 오늘 9장 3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교재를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교재에 뭐라고 나올까요? 3절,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었으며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정말 절박하게 기도하겠다는 심정으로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물론 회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 있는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절박함, 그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역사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이 다니엘의 절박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기도가 없는 삶은 사실 하나님께서 필요 없다는 교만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얘기를 많이 하죠. 어저께 기도하시는 분도 그 기도를 하시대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 같다. 그래요. 기도는요, 영혼의 호흡과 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기를 그치면, 여러분, 사람이 호흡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죽어요. 죽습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호흡을 쉬지 않는데 어떻게 나의 신앙이 살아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갖는다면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 살아가겠다는 영적인 교만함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 없이 결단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승리하는 인생, 이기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 쉬는 죄를 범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터넷을 보다가요, 다음과 같은 재밌는 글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10가지의 유형이 있답니다. 기도하지 않는 10가지의 사람이겠죠. 첫 번째, 바쁘다형. 할 일이 많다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망설임형. 기도해야 한다고 말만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포기형. 한두 번 기도해 보다가 그만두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 천하태평형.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신다고 마치 신앙 있는 것처럼 말해놓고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넋두리형. 기도할 때 신세 타령만 하다가 기도를 끝내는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과시형. 대중기도는 유창하게 잘하지만 실제 기도 생활은 제대로 안 하는 사람입니다. 일곱 번째, 자기 핑계형. 기도는 아무나 하나, 기도는 기도 잘하는 사람만 한다고 말하면서 핑계로 기도를 멈춘 사람입니다. 여덟 번째, 의심형. 기도 응답에 대한 자신이 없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홉 번째, 게으름형. 기도하기를 원하지만 게을러서 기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열 번째, 무지형. 어떻게 기도할지를 몰라서 기도 못하는 사람. 이렇게 10가지의 유형이 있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더라고요. 비슷하게 맞추는 것 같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교인들 중에는 여기에 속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주님 앞에 여기 다니엘 기도에 모이신 분들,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다니엘 기도에 참석한 모든 분들은요, 아, 기도 없이는 우리는 패배한 인생을 살아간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결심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미식축구의 전설적인 감독 중에 빈스 롬바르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포기하는 법을 터득하면 그게 습관이 된다. 그래요. 기도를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 것을 포기하면 죄송하지만은요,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 정말 하나님과 씨름해야 될 때 우리는 하지 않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기도가 습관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정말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러한 영적인 습관을 가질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12장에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사무엘이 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사무엘이 막 이제 사사가 되었습니다. 엘리가 죽고 사사가 되었어요. 그런 엄중한 그 직분을 맞이하면서 그의 일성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스크린 보고 있습니다. 시작.
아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백성을 향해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결단코 여호와 앞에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는 기도하지 않는 것도 죄라고 보았습니다. 왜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기를 멈췄거든요. 그들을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무엘상 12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직전에 엘리 가문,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자녀들 모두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그들을 바라보면서 실망했어요. 낙담했어요. 그리고 그들 모두가 기도하기를 그쳤습니다. 그때 새롭게 영적인 리더가 된 사무엘이 뭐라고 말하느냐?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기도 쉬는 죄를 나는 범하지 않을 것이니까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요구했던 겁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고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어렵다고 말하면서 죄송하지만 기도만 안 하는 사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목회할 때 그때 라스베가스 2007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어마어마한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교인들 모두가 기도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을 오전, 오후, 새벽 세 부분을 마련해서 담당 교역자들을 다 배치하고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누구만 온 줄 아십니까? 죄송하지만 목회자만 나왔어요. 목회자만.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실제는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깨닫길 원합니다. 저는 우리 서대전성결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기도를 통해서 간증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살 길은 기도 외에 없다는, 기도만이 우리 인생의 외통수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절박한 기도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의 절실한 필요 사이에 견고한 다리를 놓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의 필요 사이에 견고한 다리를 놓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뭐냐? 따라해 봅시다. 절박한 기도.
그래요. 절박한 기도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리고성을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구걸하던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길가에 앉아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그가 큰 소리로 외칩니다. 눈이 안 보이니까 귀로 감지했겠죠. 마가복음 10장 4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절박하게 소리 지른 거예요. 제자들이 잠잠하라고 말했습니다. 조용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또 48절에 이렇게 소리 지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시작. 아멘. 두 번 이렇게 성경에 나와요. 두 번만 했을까요? 제자들이 잠잠하라, 조용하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절박하게 외쳤던 거예요. 눈이 안 보이잖아요. 인생이 안 보여요. 앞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가 나갈 길이 보이지 않으니까 주님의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분이 없다는 그러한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소리 질렀던 것입니다. 주님의 시선이 그 사람에게 머물렀어요. 그리고 바디매오의 눈을 보게 해 주셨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전혀 꿈꾸지 않았던, 보게 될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던 그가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의 절박한 외침이 예수님의 관심을 이끌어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의 외침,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같이 읽은 9장 3절에서 19절 말씀, 긴 본문을 다 읽었는데 이유가 있어요. 구구절절 다니엘의 절박한 심정이 나옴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9장 3절 금식과 베옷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교재 여러분 17절, 18절, 19절을 잘 따라오세요. 거기 보면 들으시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7절 거기에 밑줄을 치시길 바랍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거기에 밑줄을 치시길 바랍니다. 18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거기에 밑줄 치시길 바랍니다. 19절에도 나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나의 외침을, 나의 절박한 기도를, 내가 이 민족을 향해 내 평생의 꿈, 80이 넘은 80 중반에는 다니엘이 70년 동안 하나님 앞에 나와 정말 백성을 구원해달라고 인내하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 지금도 끊이지 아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주여 들어주옵소서라고 외치는 이 노인의 절박한 소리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그래서 9장 25절에 일곱 이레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잠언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간절히 찾는 자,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주님이 분명히 만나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절박한 기도와 외침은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의 영적인 필요 가운데 다리를 놓는 견고한 다리를 놓는 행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통곡하며 외치며 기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기도하고 싶은데 옆에 사람이 들을까? 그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정말 나의 마음을 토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전도단에서 오랫동안 사역하며 많은 책을 낸 조이 도우슨이라는 분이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많은 기도들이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빨리 포기하기 때문이다. 너무나 빨리 포기하기 때문이다. 그래요. 주님 앞에 기도했다면 인내를 가지고 이 다니엘처럼 인생 기도하는 분도 있어요. 자기의 평생을 걸고 기도하는 기도가 있듯이 하나님 앞에 내 기도를 정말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는 한 사람을 간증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에서 목회하면서 만났던 미국 이민 1.5세대의 사람입니다. 미국명은 존 민이에요. 한국 이름은 민병조 집사입니다. 이분은 원래 천주교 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로 개종했어요. 왜냐하면 결혼하는 여자가 교회에 나와야지만 결혼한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개신교로 개종을 했어요. 그때 제가 그분을 세례 교육을 시켰어요. 그때 당시 이분은 미국 하원의원, 네바다주 하원의원 아시아 담당계 비서로 일하던 분이에요. 영어도 참 유창하게 잘합니다. 대학원도 석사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아내가 한 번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 목사님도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제 남편에게 한번 공부를 좀 권해주세요. 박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워낙 영어도 잘하고 대학원 석사까지 마쳤다니까 그에게 대학원 박사과정을 한번 해보라고, 정치 철학이나 정치학을 한번 해서 다시 한번 그쪽에서 일해보라고 충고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진지하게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는 일하는 것을 거의 줄이고 공부 쪽에 올인을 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박사과정에 여러 대학에 넣었어요. 하버드를 포함해서 유명한 대학뿐만 아니라 낮은 대학까지 다 넣었어요. 근데 하나도 안 붙고 다 떨어진 거예요.
이해가 안 돼서 혹시 제가 추천서를 써줬거든요, 영어로. 추천서 써주면서 그분의 성적표를 좀 가져오라고 했어요. 한번 봤어요. 와, 성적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와, 나 이렇으면 내가 이분한테 충고하면 안 되는데 갑자기 아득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 떨어졌는데 한 대학이 대기명단에 올라갔대요. 세인트루이스 대학교 정치철학 박사과정에 딱 올라갔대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충고한 원죄가 있지 않습니까? 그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몇 주 후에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붙었어요. 들어갔어요. 그리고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목회를 마치고 한국에 들어오게 되니까 그분이 저를 만나자 그랬어요. 목사님, 이제 목사님이라 부르지 않고 나이 차가 별로 안 나요. 형님이라고 부를게요. 형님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계속 이메일도 하고 가끔 전화 통화도 했어요. 제가 정림교회 있을 때 아이들 데리고 비전 트립 갈 때 그 친구를 LA에서 만났어요. 그때는 박사과정을 다 끝내고 논문을 거의 다 끝냈어요. 이제 좀 있으면 교수 자리를 알아본대요. 그리고 얼마 있다 전화가 왔어요. 100군데를 넣었는데 한 군데도 안 붙었대요. 와, 기가 막히더라고요. 100군데를 붙었는데 한 군데도, 심지어 싱가포르, 홍콩, 한국도 집어넣었대요. 게다가 캐나다에는요, 고등학교 교사로 집어넣었대요. 그랬더니 거기에 답장이 왔대요. 당신처럼 너무 훌륭한 사람을 고등학교 교사로 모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절한대요. 여러분, 100통을 넣었는데 한 통도 되지 않았다면 그분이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저한테 전화가 와서 한국에 아는 대학 좀 있으면 소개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몇 군데 또 추천을 썼습니다. 다 떨어졌어요. 다시금 연락이 왔습니다. 딱 1년이 지났어요. 150통을 또 집어넣었대요. 총 몇 통을 집어넣었죠? 250통. 하나도 안 됐어요. 제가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정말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그 친구를 기도했어요. 그리고 2015년 딱 한 군데에서 교수가 되라고 연락이 왔어요. 라스베가스, 자기가 살고 있는 라스베가스의 CSN 대학교란 대학교에서 정년을 보장하는 그러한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정년 보장은 잘 안 해줘요. 이사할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사는 그곳에 그가 대학 교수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50개를 넣었는데 다 떨어졌던 그 친구의 마음을 말입니다. 한 번은 전화가 와서 그러는 거예요. 형, 내가 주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 나를 대학 교수 만들어주면 제가 캠퍼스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교회에서 정말 펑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250통을 넣고 다 떨어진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까?
1년이 넘도록 직장 생활이 안 되고 그렇게 외쳤던 그의 안타까운 눈물 저는 기억합니다. 그래요. 그의 눈물의 기도, 그의 절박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56편 8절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얼마나 많이 주님 앞에 눈물 쏟아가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주님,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가. 그래요. 나는 죄도 많고 나쁜 일도 많이 했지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간절하게 기도한 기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여, 나는 자격이 없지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절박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절실한 기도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